<laughs> 임신 후반기 때는요, 이 mason jar 두 병에 달하는 평균 한 구백 밀리리터 정도의 양수가 우리 뱃속에서 아기를 감싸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양수가 첫째 때는 지가 알아서 터졌고요. 둘째 때는 의사 선생님이 바늘을 집어넣어서 터트려 주셨는데, 제가 두 가지 다른 경험과 또 양수에 관련된 팁들을 오늘 한번 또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. 쉬를 여느 때와 같이 뭐 하루, 하루에 한 뭐 만삭 때 이십 번 정도 쉬를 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그냥 쉬를 하고 이제 딱 닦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뭐가, 뭐가 또 나와. 그래서 아, 그냥 더 뭐 나오나 보다 해서 그냥 또 이렇게 <laughs> 쉬를 했는데 또 이게 닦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뭐 또 나와. 어? 양수가 터졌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막 물이 막 폭포처럼 콸콸콸 쏟아지는, 어, 그냥 되게 쫄쫄쫄 이렇게, 어, 똑똑똑 떨어지더라고요. 일단 수건을 이렇게 두껍게 <laughs> 예, 바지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제 병원에 전화를 했어요. 여러 가지 뭐 질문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어쨌든 너는 그냥, 어, 진통 한 사 분에서 오 분 간격 걸릴 때까지 오지 말고 기다려. 어, 오케이? <laughs> 근데 이 물이 너무 불편한 게 앉아도 서도 누워도 계속 나와. 그래서 이제 오버나이트 생리대를 깔고, 그 몇 번 이제 갈았죠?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왜 비치 타월 같은 거 있잖아요. 긴 거 두꺼운 거를 막 겹겹이 쌓아갖고, 어, 거기 앉아가지고 이제 되게 불편하고 이상한 <laughs> 자세로, 어, 이렇게 있다가, 저는 첫째 낳았을 때 좀 건강하고 굉장히 좀 젊은 산모 축에 속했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대기, 진통 걸릴 때까지 대기하라고 했었지만 당장 병원에 가셔야 되는 케이스들도 분명 있어요. 고위험군에 속해 있었던 산모였을 경우에는 빨리 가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지비에스 균 있죠. 직장이랑 여성의 질 쪽에 이미 상재하고 있었던 그런 균인데 어른한테는 괜찮대요. 그런데 태아가 그 지비에스 균을 만나면은 정말 나, 정말 안 좋게는 뭐 뇌수막염이라든지 패혈증 같은 게 걸릴 수 있다고 해요. 왜 검사하잖아요, 임신 후반기 때. 그때 어, 지비에스 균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산모라면은 바로 가셔야 돼요. 어, 우리 아기가 지비에스 균을 이렇게 만나지 않을 수 있도록 항생제를 투여를 받으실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수의 색깔이 뭐 내 생리대나 내 팬티 보면 알잖아요. 색깔이 분명히 클리어해야 정상인데 약간 초록 띵띵하고 뭔가 갈색 띵띵한, 그리고 냄새도 약간 이상한, 아기의 태변이 좀 그렇게 미리 나와가지고 양수랑 섞여서 색깔이 좀 그런 태변 색깔로 나올 수가 있대요. 어, 그런 양수를 보신다면 당장 call and go.
벌써 수많은 여러분들이 어, 시청하신 저의 <laughs> 둘째 출산 비디오 있죠. 계속 안 터져가지고 터트릴까? Let's break the water 하면서 <laughs> 어 그냥 바늘 갈고리 같은 뭐 그런 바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자세히 못 봤는데 그런 바늘을 긴 거인 건 봤어. 어쨌든 소리가 퍽 나요, 진짜. 그 물풍선 터지는 진짜 소리. 물풍선도 겁나 큰 물풍선이잖아요. 그래서 거기 퍽 터지는 소리가 나면서 그때부터 기분이 되게 더러워요. 왜냐면 굉장히 뜨뜻미지근한 그런 물이 계속 나와. 샤. 그때부터는 저도 이제 왜 자연주의 출산을 했기 때문에 계속 막 돌아다니고 막 짐볼하고 막 별거 다 했었는데, 그때부터는 물이 너무 막 계속 나오니까 어떻게 더 이상 걸을 수도 어떻게 할 수도 없더라고요. 그냥 가만히 <laughs> 누워 있었는데 그때부터가 정말 제일 아팠어요. 레벨 팔이었다가 갑자기 레벨 이천으로 상승하는 그런 미친 진통을 겪었는데, 그때부터 저의 곡소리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. 근데 간호사분도 저에게 경고를 했었어요. 이 양수가 내가 지금 터졌기 때문에 어, contraction이, 진통이 훨씬 더 intense해질 거라고. 근데 그 대신 그 contraction이 심해지는 만큼 이제 자궁이 점점 더 빨리 열리고 더 아기와 빨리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희망 고문을 하셨었는데, 진짜 <laughs> 근데 어쨌든 그 정도로 아플 줄은 몰랐다. 이렇게 자궁 경부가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십 센티미터 열리고 이제 막 그 막도 얇아지고 막 하는 건데, 아기가 그 양수, 양막에 들어있던 아기랑 그 물 때문에 약간 그 자궁 경부와의 살짝 이 스페이스가 좀 있었다고 해요. 그런데 여기를 퍽 터트린 거잖아. 퍽 터지면서 그 아기 머리가 퍽 하고 내려오면서 이제 자궁 경부의 pressure가 이렇게 확 가잖아요. 그때부터 막 자궁 수축이 더 미친 듯이 일어나면서 어쨌든 이 자궁 경부가 좀 더 빨리 열릴 수 있도록, 십 센티미터 열려야 되니까 열릴 수 있도록 어, 그 pressure 때문에 이게 더 빨리 열린다고는 해요. 네, 오늘은 저와 함께 양수의 세계에 한번 <laughs> 빠져보셨고요. 또 우리 관리맘 여러분들이 임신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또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하고 리서치해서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ike 눌러주시고 금방 또 만나도록 할게요. 바이!